네, 안녕하세요. 엘지케이씨씨입니다. 여기는 여주 현장이고요. 네, 여기는 이제 개보수하는 현장입니다. 앞에 이제, 어, 창호만, 어, 저희가 달아드렸고요. 기존에 있던 거 탈거하지 않고 앞에 이제 마루 위에다가 이제 시공을 지금 해드린 겁니다. 여기 건 이제 예림 거로 들어갔고요. 어, 뭐 단가도 아주 저렴하게 해드렸습니다. 이제 잠깐 보시면 제 부분은 이제 공간이 좀 많이 이렇게 턱이 많이 졌었어요. 그래가지고 턱 있는 부분은 잘 밸런스 맞춰가지고 수평 잘 맞춰서, 어, 걸어드렸고요. 어, 그리고 보시면 실리콘 마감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실리콘 마감들 외부에 좀 잘 돼 있고요. 어, 외부 전용 실리콘으로 진행했습니다. 요즘 간혹 뭐 내부용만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, 어, 외부용으로 실리콘 도포, 예, 아주 잘 돼 있, 잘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음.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주-, 뭐 주택이고 농, 약간 농가다 보니까 중간에 너무 턱이 경사가 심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닥, 바닥 부분은, 어, 몰탈로, 시멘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이런 형식의 이제 집 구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경사가 너무 안 맞았죠. 그런 부분을 이 부분 공간까지 막아드렸습니다. 원래 요 나무 틀만 있었거든요. 예, 나무 틀만. 예. 그래서 요 밑, 옆으로 수평 잘 봐가지고 공사를 해드렸고요. 네, 이렇게 위에부도 이제 실리콘, 예, 이렇게 잘, 잘 진행해드렸습니다. 네, 간혹 이제 이런 문의가 또 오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네, 동영상 올려봅니다. 이상입니다.